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주문했던 실들이랑 바늘 이런 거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이거는 앵콜스에서 주문한 거. 저는 일단 바늘은 치아오구 거를 주문을 했고, 세트로 사려고 하다가 그냥 세트로 사면은 거의 18만원? 컴플리트 세트였나? 그게 18만원이어가지고 뭔가 아직 대바늘이 익숙하지 않은데 18만원을 주고 세트를 사기가 뭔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뭔가 좀 그래서 <laughs> 일단은 이렇게 단품으로 먼저 주문해봤습니다. 제가 당장 뜨고 싶은 그런 것들에 맞는 호수로 총 바늘은 4개 정도, 4개 주문을 했고, 케이블이랑 기타 등등 필요한 것들 앵콜스에서 주문했어요. 요거 다 설 명절 때 주문을 한 거였고, 앵콜스는 20% 할인이 되었었습니다. 일단은 바늘 4개. 일단 바늘 4개 이렇게 주문을 했고, 스몰 사이즈는 4mm, 5mm, 그리고 라지 사이즈는 6mm, 7mm를 샀습니다. 조립식으로 주문을 했고, 4mm, 5mm로 보통 옷 많이 뜨더라고요. 그래서 4mm, 5mm 제가 뜨고 싶은 옷이 있어서 요거 주문했고, 6mm, 7mm짜리는 제가 여기 바늘 이야기에서 조끼를 뜨려고 실을 주문한 게 있는데 그게 딱 요 6mm, 7mm가 필요해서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늘이 조립식이다 보니까 케이블이 꼭 필요한데요. 우선 스몰 사이즈는 55cm랑 75cm 두 개를 주문했고, 라지 사이즈는 75cm 이렇게 3개 주문했습니다. 보통 75cm, 80cm 정도를 많이 사용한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주문해봤어요. 써보고 더 필요하면은 주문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치아오구 줄바늘인데 2.5mm짜리. 요거는 양말을 뜨고 싶어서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조립식으로 살까 하다가 이 미니 사이즈는 많이 살 것 같지도 않고 뭔가 자주 안 쓸 것 같아서 그래서 요건 그냥 줄바늘로 주문해봤어요. 양말 같은 거 뜰 때 요 줄바늘이 그리고 오히려 더 편하다고 하더라고요. 실 걸림 그런 게 좀 없어가지고 그래서 요거 하나 사봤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요런 라벨들 샀어요. 또 만들고 나서 라벨을 붙여줘야 또 뭔가 상품 같고 어디서 산 거 같고 그렇기 때문에 이 라벨도 같이 주문했습니다. 그리고 또 짜잘하게 필요한 것들, 뭔가 부자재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도 샀는데 요거는 꽈배기 할 때 편하다고 해서 꽈배기용 바늘이랑 옷 만들 때 그 어깨선 고정해주는 클립 같은 거고, 이거는 바늘 막아주는 바늘 마개. 그리고 요거는 제가 이 바늘이 오기를 기다리면서 만든 바늘 케이스고요. 요게 한번 예쁘게 넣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착 열고 착, 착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제가 언젠가는 다 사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뭔가 자주 쓸 것 같은 바늘 호스들을 2.75부터 7.5까지 다 자수를 새겨주었어요. 이걸 언젠간 다 사지 않을까 하고 이 바늘 케이스에다 모아야겠다 해서 이 바늘 케이스를 만들었고, 이런 식으로 지금 코바늘 몇 개를 끼워놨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케이블을 꽂아주려고 만든 주머니고, 이쪽에 또 이렇게 단수링 마커 이렇게 고정할 수 있는 고리도 만들어줬고, 짝! 이렇게 케이블 떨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단추 달아줬고, 내부는 이렇습니다. 이 안쪽은 제 생각에는 이 줄바늘이나 아니면 이런 짜잘구리한 친구들 쑥쑥 넣어주려고 여기 주머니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뒤쪽에 여기도 이렇게 주머니 만들어줬어요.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와, 줄이 자기 주장이 없다고 많이들 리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진짜 진짜 부드럽고 가벼운 것 같아요. 전 케이블은 회전형으로 주문을 했어요. 회전형이 좀 더 비싸고 좋아 보이길래 샀습니다. 줄넘기. 짠, 여기 케이블 한 개씩 넣어줬어요. 이렇게.
케이블 안 새게 이렇게 막아주니까 케이블도 안 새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바늘도 넣어줬고요. 지금은 4개밖에 없지만 언젠간 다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거는 바늘 이야기에서 주문을 한 거고 이거 한번 볼게요. 이거는 제가 대바늘이 거의 초등학교, 중학교 이때 목도리 짠 이후로 한 번도 안 해봐서 연습용으로 만들어 보려고 주문한 실이고, 이거는 가방을 먼저 떠볼 겁니다. 얘 이름이 에어리 코튼이었고 그레이 베이지 색깔입니다. 완전 완전 부들부들. 완전 부들부들해요. 일단 이렇게 가방은 두 벌만 있으면 된다고 해서 두 벌 주문했고, 요거 끈 이렇게 세트입니다. 패키지로도 파는데 이번에 설 세일에서는 이 패키지 할인은 없어가지고 어차피 동영상 강의도 있고 이래서 그냥 실이랑 이렇게 끈만 주문했어요. 그 다음은 모헤어입니다. 세틴 알파카 모헤어이고, 요거는 김대리님께서 만드신 그 모헤어 비니가 있는데 그 비니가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저도 하나는 뜨고 <laughs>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똑같은 색깔, 그 뜨신 거랑 완전 똑같은 색깔로 이렇게 두 벌 샀습니다. 라이트 그레이 색깔이고, 이 에어리 코튼 요 색, 색깔 여기 그레이 베이지 색깔이랑 되게 비슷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6, 7mm짜리 바늘을 샀다고 했잖아요. 바로 요 놈 때문인데 이 실로 짠 그 조끼도 동영상 강의로 있는데 그 조끼를 봤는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실 색깔이 스코트라는 색깔인데 리뷰에 어떤 분이 이걸로 조끼를 떠서 사진을 올려두셨는데 진짜 너무 예뻤고, 저 사실 이런 파란 청록색이 저한테 잘 안 어울릴 것 같은데 그 리뷰 사진을 보고 꽂혀버려가지고 똑같은 스코트 색깔로 샀습니다. 총 4벌을 샀고요. 처음으로 가방 한번 만들어보고 좀 괜찮다 싶으면 이걸로 조끼를 첫 의류로 떠볼 생각입니다. 이 실도 되게 부드러워요. 진짜 색깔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짜잘구리하게 이 라벨 또 안 살 수가 없어가지고 라벨을 샀습니다. 요건 양세말이라는 그 라벨이고 요거는 파도 라벨입니다. 이렇게 라벨도 샀고 실도 샀습니다. 저거를 아직 떠보지도 못했지만 대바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배워야 하는 단계긴 하지만 뭔가 이런 뭐라 해야 되죠? 재료가 구비가 되어져 있어야 취미할 맛이 나서 요거는 라라뜨개라는 곳에서 주문을 했고, 뭐야? 와우. 와! 일단 제가 주문한 건 이렇게 세 가지고 요거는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 근데 서비스를 이렇게 많이 주셔도 되나요? 거의 모헤어급인데? 이 그람수랑 비슷할 것 같은데? 진짜 서비스 너무 감사합니다. 우선 대바늘을 뭔가 하고 싶게 된 계기가 그 김대리님이 올린 영상 중에 회색깔 블랙베리 아란 스웨터를 그 아이슬란드였나요? 거기서 뜨개 하시고 입으신 걸 봤는데 진짜 스웨터가 너무 예뻐 보여서 대바늘을 하고 싶었던 그런 계기가 되었었어요. 그래서 저 첫 의류를 블랙베리 아란 그 스웨터로 하려고 하다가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이 조끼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던 거고, 이거를 해보고 나서 대바늘이 좀 익숙해졌다 싶을 때 제가 떠보고 싶은 게 블랙베리 아란 스웨터거든요. 근데 그 스웨터는 요 실로 떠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미리 냅다 주문을 해버렸습니다. 요거는 라라뜨개의 메리노울 55% 메리야크 브라운이고요. 이거는 7합에 600g을 주문했습니다. 보통 500g 정도 사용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일단 무조건 넉넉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리고 가격도 얼마 안 했어요. 이거 하나에 28,000원? 그래서 요거 하나 주문을 했고요. 그리고 요거는 진짜 뜬금없는데 블로그로 열심히 라라뜨개에 대해서, 라라뜨개라는 브랜드에서 어떤 걸 사람들이 떴는지, 어떤 실로 어떤 식으로 뜨는 건지 그런 거를 보다가 이 실로 뜬 그냥 반팔 스웨터인가? 그냥 가디건이었나? 뭐 그런 걸 봤는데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laughs> 색깔도 너무 예쁘고 약간 제가 이 보라색이 정말 안 어울리는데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주문을 한 거고요. 이거는 튜브 모헤어 바이퍼플이라는 색깔입니다. 약간 보랏빛, 핑크빛이 도는 실이고요. 모헤어긴 한데 약간 통통한 모헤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저랑 안 맞는 색깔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만들어서 누구라도 선물해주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주문을 했습니다. 요거는 500g을 주문했어요. 이거는 키드 모헤어이고요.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요거를 도대체 왜 주문했냐면 비니나 장갑 이런 거 뜰 때 보통 이런 모헤어를 합사해서 많이 뜨시더라고요. 이 바늘 이야기에서 파는 모헤어는 이 한 벌에 거의 10,000원 정도 하거든요. 물론 이 뭔가 다른 게 있겠지만 10,000원짜리 모헤어를 여러 벌 사기가 좀 그렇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선택을 한 게 요 모헤어인데 요거는 뭔가 이것저것 아무 때나 합사해도 괜찮을 것 같고 뭔가 가성비가 있어 보여가지고 주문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아무래도 바늘 이야기에서 있는 이 모헤어랑 라라뜨개에서 산 키드 모헤어? 요거랑 차이가 모헤어들이 뭔가 그렇게 풍성하지는 않은? 얘만큼 풍성하지는 않은? 하지만 가성비가 좋다. 제가 산 건 이렇게 세 가지고 이렇게 엄청 커다란 서비스를 주셨어요. 전 서비스를 주시면 그냥 요만한 실 주시겠지. 그럼 그 실로 한번 연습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큰 콘사를 주셔가지고 이건 뭘까요? 이 어떻게 쓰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뭔가 여름 조끼? 뭐라 해야 되지? 여름에 입는 비스티에? 이런 거 짜야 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근데 이거 어떻게 쓸지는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서비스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 아, 진짜 리본인 줄 알았. <laughs> 리본인 줄 알았는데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laughs> 헤드폰이 왔네요.
와! 우와! 아니, 이런 서프라이즈를 갑자기 헤드폰이 나와서 당황했습니다. 어쩐지 박스가 너무 크더라. 리본 몇 개 샀는데. 제가 이 헤드폰을 산 이유는 <laughs> 일단 이런 뭔가 금액이 좀 나가는 거를 살 때는 되게 신중한 편인데 요거는 어쨌든 제가 모은 포인트로 사서 일단 공짜로 샀고요. 꼈을 때 그 노이즈 캔슬링 되는 게 너무 신기했고 그 진짜 노래 들을 때 그 외부 소음이 하나도 안 들리는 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제가 이 신문물에 접하고 너무 놀란 나머지 이걸 주문해버렸습니다. 이거는 jbl 헤드폰입니다. 정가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포인트 한 23만원 주고 샀어요. 23만원짜리 헤드폰은 무조건 좋지 않을까? 슈, 슈, 슈. 케이스 너무 깔끔. 무게는 좀 있는 편인 것 같고 케이스가 너무 깔끔하다. 짜자잔! 색깔은 샴페인 골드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어머나! 여기 이 가죽 부분 너무, 너무 맨들맨들. <laughs> 너무 맨들맨들한 거 아니냐고. 카페에 가서 이 헤드폰을 끼고 노래를 들으며 뜨개질을 할 것입니다. 이렇게 실이 많아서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너무 다들 저 진짜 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너무 폭닥폭닥하고 진짜 부들부들하고 진짜 최고다. 엄청 거칠하게 생겼는데 왜 이렇게 부드러운 거야? 진짜 이거 너무 빨리 뜨고 싶다. 드디어 바늘도 생겼고 여기에 차근차근 제 바늘을 한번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짱! 짱, 짱, 짱.